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소원 일기 찾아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어떤 끈기, 열정에 네, 정말 찬사를 드리고 싶고 제 어떤 그런 끈기와 열정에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굉장히 좋은 명언 준비했으니까요. 함께 재밌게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평소처럼 날짜 확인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 날짜는요, 오월 십육일 되겠습니다. May sixteenth 되겠고요. 자, 오늘 명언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도 아마 오, 오, 한번 그런 느낌이, 오, 굉장히 괜찮은데 이런 느낌이 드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들기도 하고, 그만큼 좀 유명한 명언이기도 해서 한 번쯤 들어보신 네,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근데 뭡니까? 명언이 영어로 쓰여 있잖아요. 어쨌든 명언이 좋은 명언이든 별로 안 와닿는 명언이든 뭐 어려운 명언이든 쉬운 명언이든 간에 다 뭐 영어로 쓰여 있으면 어떻게 영어의 어떤 핵심적인 원리에 맞게 영어의 여, 모든 영어는 영어의 워-, 원리에 맞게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영어 구사하는 사람들이 다 똑같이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는 그 원리를, 그렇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원리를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이해하는 연습을, 이해하고 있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연습하다 보면 뭐예요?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고, 근데 자연스럽게 어떻게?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고, 어, 그렇게 되면 아주 바람직한 거고, 근데 동시에 어떻게? 그러면서 소리 내보면서 읽으면서 동시에 그거를, 어, 해보는 내가 말하기 어떤 기본기, 아웃풋의 기본기까지 덤으로 쌓으면서 그렇게 연 트레이닝을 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걸 위해서 오늘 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한번 잘 되나 잘 보이나 확인하자라는 생각으로 계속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평소에 항상 뭐예요? 처음 시작하는 건 행위자로 시작하죠. 행위자. 오늘 행위자는 today입니다. 행위자라 꼭 사람이 필요 없어요. 뭐 대상이 필요 없어요. 어떤 개념도 돼요. 근데 오늘, 오늘 나왔어요. 오늘 하면 뭐야? 뭐 이렇게 동작으로 이어지겠죠. 오늘이 뭐 is 존재와 상태가 the first day, 어, 첫날이래요. Today is the first day. 오늘이 첫날이래요. 첫날. 근데 어떤 첫날? 첫날이 무슨 말이야? 오늘 첫날 뭐의 첫날이야? 뭐의 첫날인지 정보 좀 더 줘. 누구로? 우리 친절한 친구 of로. 그죠? 첫날인데 얘 뭐의 첫날? 본질은 얘 본질은 첫날인데 뭐 방학의 첫날인지 뭐 어떤 뭐, 뭐 수업 개강하고 첫날인지 저 영어 소원의 첫날인지 모르잖아요. 뭐의 첫날인지 정보를 주세요. The rest. Rest 하면 뭐예요? 그 동사를 뭐 쉬다라는 의미도 있고 마, 나, 나머지의 여분의 이런 의미도 있죠. 그래서 the rest니까 나머지의 여분이에요. 나머지 여분. Of 또 of 나왔네. 근데 첫날인데 뭐의 첫날이냐면은 나머지 여분이래요. 근데 어떤 나머지, 어떤 여분이에요? 나머지인데 of your life. 어, 당신 삶의 나머지, 당신 삶의 나머지의 첫날이라는 의미네요. 그렇죠? 남은 인생에 오늘이 바로 남은 인생의 첫 번째 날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되겠죠. Today is the first day of the rest of your life. 당신 삶에, 당신 삶에 남은 것의 첫 번째 날, 당신 남은 인생의 첫 번째 날이 됩니다. 라는 그런 메시지가 되는 거겠죠. 누가 얘기했느냐? Abbie Hoffman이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미국의 정치사회 운동가로 네, 천구백육십 년대 반전 운동에 아주 활발하게 활-, 활동했다고 해요. 이분이 한 말, 오늘이 뭐예요? 당신 남은 인생의 첫 번째 날. 그러니까 뭐 그만큼 뭔가 특별하고 항상 뭐 어떤 거에 첫 번째 날이라고 하면 그만큼 특별하고 의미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당신 오늘은 남은 인생의 첫 번째 날이니까 오늘 그만큼 충실하게 한번 살아보십시오. 어떤 그런 메시지가 녹아있는 거겠죠. 좀 와닿으신가요? Today is the first day of the rest of your life. 그렇죠? 어순까지 확인하면서 메시지까지 of, of, 첨부, 축게, 축게 붙이면서 메시지까지 명확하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해설문도 같이 가는데요. 오늘은요, 약간 해설문이 행위자가 동작으로 가는데 동작, 행위자 없이 동작으로 드리면 뭐예요? 명령이죠. 하세요죠. 오늘 거의 문장이 거의 다 명령문입니다. 그래서 seize, seize 하면 뭐예요? 붙잡다죠. 붙잡으세요. 근데 붙잡, 뭘 붙잡어? 대상은 this day. 어, 이날, 오늘, 오늘을 붙잡으세요. 즉, 즉, make, 만드십시오. 뭘 만들어요? 그 대상은 it, 그것을 찍고 yours. 어, 그것을 당신의 걸로 make it yours. 그것을 당신의 걸로 만들어 보세요. Starting now. 어, 지금 시작하면서, 지금 이제 하면서 지금 바로, 지금 바로 그것을 당신의 걸로 만들어 보세요. 오늘을 붙잡으세요. 그걸 당신의 걸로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하면서 love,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뭘 사랑하세요? The earth, 지구를 사랑하세요. 또 the, the animals, the animals, animal들을 사랑하세요. 동물들을 사랑하래요. 또 yourself, 스스로를, and others, 다른 사람들을. Earth, the animals, yourself and others. 다른 사람, 모든 주변의 것들을 한번 사랑해 보십시오 라고 얘기하네요. 그러면서 또 drink in 하세요. drink 하면 뭐예요? 마셔요. in, 안으로 마셔요. 뭐 들이마셔요. 근데 들이마시는 대상은 뭡니까? The sun, 태양. 그리고 and fresh air, 어떤 태양과, 꼭 태양을 마시는 게 아니라 태양빛, 이 정도 되겠죠. 태양빛과 어떤 이 맑은 공기를 drink in, 들이마셔 보십시오. 또 be, 존재하세요. 존, 어떻게 존재하라고? Kind and giving, 친절하고요. Giving, 뭔가 giving 하면 뭐예요? 주는 거죠. 주는 건 그러니까 뭐야? 뭐 베푸는 거. 친절하고 또 한 베풀어 보세요. 또 learn, learn만 나네 하나. Learn, 배우세요. 배우세요라고 했네요. 그러면서 ask, 물어보는데 대상은 questions. 어, 물어보세요. 질문을 해보세요. 그렇죠? 또 find, 찾으세요. 찾는데 대상은 answers. 어, 답들을 찾아보세요. 질문도 하고 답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Satisfy, satisfy 뭐 만족시키세요. 만족시키는데 만족시키는 대상은 your curiosity. 당신의 curiosity 뭡니까? 저 호기심. Curious 하면 뭐예요? 호기심 있는 curiosity 한 명사가 돼서 호기심이 되죠. 당신의 어떤 호기심을 만족시키세요. 충족시키세요. 라고 얘기하네요. 또 그러면서 be, 또, 또 존재하세요. 아까 be kind and giving 나왔죠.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be, 존재하십시오. 어떻게?
Thankful, 뭔가 감사하고, 감사하는데 뭐 for this day, 어, 이날에 대해서, 오늘에 대해서 한번 감사하십시오라고 얘기하겠네요. 감사한 존재가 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또 live, 뭐야? 사세요. 사는데 it, 그것, 그거를 톡 찍고 고, 그걸 사세요. 사, 살래요. 뭐 어떻게? With a, with a thirst. Thirst 하면 뭐, 뭐예요? 어떤 갈증, 갈, 목마른 거죠. 갈증, 갈망, 뭔가를 원하는 거, 갈증과 갈망을 가지고 약간 이렇게 갈증을 가지고 한번 열심히 살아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겠죠. 그러면서 say, 말하십시오. 말하세요. 근데 말하는 대상은 carpe diem, carpe diem이라고 말해보십시오. 라고 얘기하는데 which 뭐냐면은 carpe diem이 뭐냐면은 which is Latin, 라틴어래요. For seize the day. 어, 오늘을 붙잡으라, 그날을 붙잡으라, 오늘을 붙잡으라는 말의 라틴어인 carpe diem을 한번 말해보십시오. 뭐 외쳐보십시오. 그래야겠죠. Say carpe diem. 어떤 carpe diem? 뭐냐면은 Latin for 음, seize the day 라는 거. 그렇죠? 그렇죠? 이도 명령문이지만 할 말 던지고 동작으로 들이민 다음에 대상 나와주고 대상에 대한 대상 나와주고 대상에 대한 자세한 설명 따라와준 거 어, 확인하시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 오늘도 잊지 마시고, 그러니까 명령문이더라도 어, 핵심적인 원리, 대상, 자세한 이야기, 순서대로 알려야 하는 거 지키고 있습니다. 확인하시면서 의미 파악 정확하게 하시면서 마무리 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다짐 이렇게 이어집니다. Today, I'll, 난 할 거야. 뭘? Seize, 붙잡는데 뭘 붙잡겠어요? The day, 그날을, 오늘을 붙잡겠습니다. 라고 되면서 네, 마무리가 되고 있죠. 오늘 말씀드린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도 여기 있고요. 자, 오늘 Today is the first day of the rest of your life. 당신 삶의 첫 번째 날이니까 오늘 한번 소중히 해보십시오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이렇게 해보십시오. 어, 오늘 한번 이렇게 충실히 살아, 살아보십시오라고 어떤 그런 메시지 담겨 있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좀 많이 와닿으셨나요? 또 어떠세요? 지금 여러분처럼 이렇게 하루하루 매일매일 짧지만 어떤 나의 어떤 인생을 위한 영어 공부, 나의 더 큰 뜻을 위한 영어 공부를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는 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렇게 그날을 붙잡고 하루를 소중하게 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또 칭찬을 많이 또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저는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많이 생각했는데요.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요. 또 근데 오늘 하루 또 이렇게 더 충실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왕이면은 충실하게 하고 있으니까 이왕이면은 내가 직접 내 목소리를 통해서 읽어보는, 또 한번 녹음까지 해보고 들어보는 그런 시간까지 가지시면 더 충실한 날이 되니까요. 한번 그렇게까지 또 해보시라고 잔소리도 한번 더, 덧붙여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고생하셨고요. 마음의 녹음 잘 하시고 내 걸로 만드는 시간, 메시지도 영어도 내 걸로 만드는 시간 꼭 가지시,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